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윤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삼도티비의 박도훈입니다.
오늘은 동물합체 애니멀포스와 이제 헬로카봇의 스카이엑스를 리뷰해 볼 건데요. 이제 이거는 이제 만화에 나오는 그 1번, 2번, 3번 애니멀포스 장난감이고요. 이거는 스카이 헬로카봇이라는 만화에서 나오는 업그레이드된 자동차입니다. 자, 이렇게 구성품은 이 빨간색 큐브, 그 다음에 그 파란색 큐브, 그 다음에 노란색 큐브가 들어있고, 이런 검과 이런 이 로봇의 머리 같죠? 이런 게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거를 또 줬습니다.
저가 박스를 입고 있어요, 손에.
마트에서.
<laughs> 진짜 웃겨.
이걸까지 한번 뜯어볼게요. 뜯으면 이거 무기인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1번을 2번 위로 푹 이렇게 찍고, 2번을 아니 이거를 여기 위에서 아래로 콕 누르고 이거를 이렇게 쑥 하고, 잠깐만요. 잘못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위로 하면서 위로 하듯이 하면서 누르듯이 이걸 빼는 거라는데, 이렇게 되고 이쪽도 이렇게 빼고 이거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무기가 있어요. 여기에도 기본 무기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도끼가 되는데요. 여기 이렇게 뺄 수 있는 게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하면 도끼가 완성돼요. 이 따로 큐브가 따로따로 이제 동물로도 변신이 가능한데요. 얘는 이글, 독수리. 독수리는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펴고
도일이가 2번, 3번 해봐.
이렇게 동물 이렇게로 변신할 수 있고요. 이제 3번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사자가 됩니다. 좀 도와줄게.
호이.
그렇지.
좀 이렇게 상어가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동물이 되고요. 이제 제 막내 동생 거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헬로카봇 스카이엑스를 언박싱 해봤는데요. 생김새는 특수요원, 그 경찰의 특수요원과 비슷하게 생겼고요.
재밌. 근데 이걸
경찰 삐용삐용 하는 거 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렇게 발은 약간 공룡발처럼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총을 들고 있는데 제가 만화를 좀 봤거든요. 여기서 탱탱볼 같은 게
맞아요. 그리고 멈춰봐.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이거 시계에 꽂으면 완전 좋아요. 이렇게 설명해줘야지.
여기 탱탱볼 같은 게 튀어 오르는데 막 이렇게 막 여기 어디 이게 튀겼다가 튀겼다가 튕겼다가 튕겼다가 막 이래요. <laughs> 그러고 이거 되게 센데 단점은 되게 어리버리해요.
이렇게요.
장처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우선 이 총을 빼고 여기 이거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접어줘요. 이런 식으로 접어주고 이렇게 하면 여기 옆면이 완성돼요. 이렇게 하고 여기를 뒤에서 이렇게 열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 집어넣어요.
여러분, 이거 보세요.
이렇게
제 머리 빵빵이죠?
끼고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되고 이걸 달아줍니다.
네. 통을 봐봐요. 통같이요. 이렇게는 통배 완성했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도 이렇게 바퀴를 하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앞으로 당기고 아래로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동차의 모습이 점점 나타나는데요.
통배를 퉁 왕관이다.
이거를 마지막에 이거를 이렇게 껴주면 자동차 완성이 아니라 이 총을 여기 옆에다 끼워야 돼요. 이래야지 진짜 완성. 여기서 총이 발사돼요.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다음에 봐요. 안녕!
안녕. 사랑합니다. 이거 다음에 또 탈게요. 어린이날에. 안녕.
안녕!